J Juniors 친구들 안녕? 오늘 또다시 이렇게 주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 드리는 시간이 되었는데 같이 우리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 전도사님의 말씀을 전할 시간이야. 오늘은 예수님이 10명이나 되는 병든 사람들을 고쳐준 이야기를 준비했어. 친구들 성경 이야기 들을 준비 됐어? 그럼 우리 똑바로 똑바로 앉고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집중해서 듣자. 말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자, 그럼 시작할게. 예수님이 이 땅에서 걸어서 사실 동안 많은 병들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 이번에도 예수님은 걸어가시다가 많은 아픈 사람들 10명을 만났어. 이 사람들은 나병 환자였는데 온몸이 아파서 붕대를 둘둘 말아야 했어. 사람들은 이 나병 걸린 사람들을 모두 피했어. 에휴, yucky. 저기 나병 걸린 사람이 오고 있어. 모두 피해. 아니면 우리도 병에 걸릴지 몰라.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이 오면 으, 저리 가! 라고 말하면서 모두 나병 환자를 멀리했어. 나병 환자들은 몸이 아픈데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했어. 병원도 못 가고 의사도 만나지 못했어. 10명의 나병 환자는 아프고 외로웠어. 그런데 예수님이 길을 가시면서 나병 환자들을 만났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멀리서 보고 소리쳤어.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우리를 좀 고쳐주세요. 라고 나병 환자들은 멀리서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고 소리 질렀어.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처럼 나병 환자를 보고 으, 저리 가! 라고 했을까? 아니, 예수님은 나병 환자들에게 가까이 가셨어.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의 몸을 보여주어라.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려고 떠났어. 그런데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몸이 다 깨끗하게 된 거야. 병도 다 완전히 다 나은 거야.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이 기뻤어. 우와, 내 병들이 없어졌어 하면서 이 사람들은 너무 즐거워하고 기뻐했어.
그런데 그 깨끗하게 되고 기뻐하던 10사람 중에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 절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큰 소리로 말했어. 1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의 병이 나았는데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합니다 인사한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어. 단 한 명밖에 없었어. 예수님은 그리고 이 사람의 믿음을 칭찬하셨어. J Juniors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위해서 죽으신 분이셔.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 우리 그럼 같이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기도할게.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수님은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나병 환자에게도 go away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도 go away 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도 이 한 나병 환자처럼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찬양할 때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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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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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싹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타요. 싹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지금은 헌금 기도 시간이에요. 그러면 다 같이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마음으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도 저희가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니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헌금이 주님을 위한 곳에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이번에 오는 한 주도 주님을 잘 믿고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세요. 그래서 다음 주에 저희가 만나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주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이렇게 우리 J Juniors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 친구들 잘 지내고 한 주 동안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내자. 다음 주는 우리가 서로 만나서 이렇게 얼굴을 바라보면서 같이 친구들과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거야. 우리 친구들 많이 기다렸으니까 우리 그때 가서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 드리자. 그럼 다음 주에 봐요. 빠이빠이. 안녕.